어, 여기 아주.
가을철 대표주자 건강과일 감을 만나다.
아!
다양한 음식부터 감 와인까지 감의 무한변신 대공개. 딜도라의 헬로우 코리아 가을 향기 물씬 나는 청도 감 체험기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딜도라입니다. 오늘은 경상북도 청도로 나와 있는데요. 오늘 같이 한 친구들을 소개할게요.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오늘은 베트남에서 온 송재영 씨와 판농리 씨가 함께합니다.
신기해요.
진짜 공기 완전 바뀌었어요.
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것 같다.
예, 찬바람 확.
입구부터 특별한 동굴.
세계에서 하나밖에 없는 감으로 만든 와인이 숙성되고 있습니다.
어, 우리 구경시켜주세요.
예, 안내를 하겠습니다. 예, 가시죠. 예.
이곳은 씨 없는 감, 청도 반씨를 숙성시켜 만든 국내 유일의 감 와인 터널인데요. 청도를 대표하는 명소로 손꼽히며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
경부선 열차, 그러니까 서울서 부산까지 경부선 열차가 다녔던 터널이거든요. 또 일 년 내내 온도가 십오 도씨로 유지되기 때문에 아. 와인 숙성하기는 정말 좋은 곳입니다.
이천육 년 삼월부터 비어있던 터널을 꾸며 감 와인을 위한 저장고로 사용되고 있다는 터널. 터널 안에서도 철통 보안을 유지하고 있는 이곳은 삼만여 병의 감 와인이 숙성되고 있는 곳입니다.
많이 있고 대략 한, 한 삼만 병 정도.
헬로우 코리아 팀을 위해 귀한 얼굴 보여주시는 감 와인들. 길지는 않지만 국내 유일한 감 와인의 역사도 만날 수 있습니다.
이천사 년도 초기에 만들었는
이천사 년도.
아, 이천사 년.
아주 귀한, 귀한 와인입니다.
한국에 온 지 몇 년 되셨어요?
저는요, 사 년 됐습니다.
그럼 이거는 몇 년 됐나요?
예, 십 년 맞아요.
십 년, 십 년 됐, 어,
예.
우리보다 오래 살았네요, 한국에서.
어, 어, 그렇네요.
예.
와인도 구경했으니까 우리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고
네.
네.
또 맛을 봐야지. 하나, 둘, 셋, 와인.
터널 안에는 나만의 감 와인을 만드는 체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제 찍어, 사진 찍었잖아요.
네.
어, 저 사진을 바로 빼가지고 나중에 와인병에 이쁘게 기념으로 붙여드릴 겁니다.
네.
예. 그러면 우리 저 와인 잘 만들기 위해서 자, 힘차게 파이팅!
네, 파이팅!
<laughs> 자, 어.
감 와인 만들기 첫 번째 단계, 먼저 탱크에 저장된 일정량의 와인을 확보합니다.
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?
이 단계, 깨끗하게 세척한 병에 기계를 이용해 감 와인을 채웁니다.
자, 예, 여기 오면 어, 아시겠죠?
향 진짜 이거는
감 와인 만들기 삼 단계, 온 힘을 다해 병 입구를 코르크마개로 막는 겁니다.
가장 힘센 분, 점심 제일 많이 먹으신 분. <laughs> 자, 코르크를 넣으세요.
아, 여기 넣고
예, 예. 자, 자, 하나, 둘, 셋.
예.
잘했어요, 잘했어요.
한번 보세요.
네.
얼마?
판농디 씨 힘 정말 세죠?
아주 이게 타이트하게 되거든요.
감와인 만들기의 마지막 단계, 수증기를 이용해 병 입구에 라벨을 씌우고 찍어놓은 사진까지 붙이면 짜잔!
가, 가운데부터.
세상에서 하나뿐인 감와인 완성이요! 이제 즐거운 시식 시간!
하고 음식을 좀 준비했으니까 같이 한번 맛을 보시도록 하죠. 예. 예. 자.
감으로 차린 맛있는 음식이 한상 가득 채워졌는데요. 거기에 분위기를 더해줄 감 와인까지 오늘 청도 감 체험 한번 제대로 합니다.
아주 빛깔이 곱죠? 빛깔이. 청도감 화이팅!
감으로 만든 와인의 맛 눈을 감고 음미해보는데요.
자, 이제 두 번째 드셨잖아요? 그러면 첫 번째보다
여기에 영양 가득한 감 음식들까지 맛보는 길돌아와 친구들.
일 등 아내가 되려고 그러면
한국식 가을 감 체험을 즐길 수 있었던 시간.
음,
감 하나로 오늘 하루 아주 행복하게 보냈습니다.
네.
음, 마셔봐요.
군 같아요.
음. 우리가 맛있다는 표현은 또 다른 말로 뭐라 합니까?
죽여줘요. 죽여줘요.
죽여줘요.
다양한 음식도 만들 수 있고 맛있는 와인도 다 만들 수 있고 정말 신기했어요. 오늘 즐거웠어요.
귀여운 명감도 있고 와인도 있는
청도로 놀러 오세요.
헬로 코리아!